아니, 허위딜러를 허위딜러라고 하지 뭐라고 합니까?
거지 새끼도 아니고 씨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몰래 에? 꼴랑 천만 원도 안 새끼가.
안녕하세요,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갑작스럽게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요, 요 며칠 전 엔카 허위 매입 딜러에 대해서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 해당 허위 딜러는요, 저에게 삼백만 원 가까이 후려치면서 그 허위 매입 딜러의 모범 답안적인 행동을 보여줬는데요. 요 몇 시간 전에 그 해당 허위 딜러에게 전화 한 통이 옵니다. 그 허위 딜러와의 통화 내용은 즉슨 저를 협박하는 듯한 그러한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심지어는 저를 경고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엔카 허위 매입 딜러와의 통화 내용을 듣고 오시죠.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죠?
아니요, 제가 번호가 저장이 안 돼서 그런데 누구시죠?
아, 그 저 며칠 전에 벨로스터 입찰받던 딜러인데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왜 전화드렸는지 아시죠?
아, 네네네. 예?
아니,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무슨 영상이요?
진짜 계속 모른 척 하실래요? 영상 올리셨잖아요. 사기꾼 허위 딜러라고.
제가 뭐 딜러님 뭐 신상을 공개했나요?
아니, 저는 그때 촬영하신다고 얘기도 안 했고 그렇게 몰래 촬영하시면서 영상을 올리시면 주변 사람들이나 뭐 제가 봐도 딱 알겠던데 뭐 어쩌라는 겁니까? 제가 무슨 사기꾼도 아니고 제가 무슨 허위 딜러입니까?
아니, 허위 딜러를 허위 딜러라고 하지 뭐라고 합니까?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저랑 말장난하세요?
제가 무슨 말장난을 해요. 사고나 감가 관련된 내용을 사전에 다 고지했는데 직접 오셔서 한두 푼도 아니고 천만 원짜리 차 갖고 삼사백을 감가 사유로 명목으로 추가로 후려치는 게 맞나요?
아니,
그게 사기 아닌가요?
그때 보고 말씀드린 대로 문제가 있는 부분 고지는 했지만 실제로 보니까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감가를 말씀드린 건데 그게 무슨 사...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억지로 감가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됐고요. 아, 그 저만은 그런 것도 아니고 봤을 때 실제로 심하면 더 감가도 하고 다 그렇습니다. 이쪽에서는.
그게 어떻게 감가 사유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내용에서 실제로 보니까 미흡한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추가로 수리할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린
일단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해도 절대 그 정도, 그 정도 가격이 안 나오고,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됐고요. 그 제가 억지 부리는 부분도 없고요. 영상 좀 당장 내려주시죠. 좀.
안 됩니다.
좋게 말로 할 때, 좋게 얘기할 때 말로 하시죠. 제가 그쪽 때문에 일하는데 피해보거나 좀 책임지실 거예요? 자동차 유튜브면은 이런 식으로 막 몰래 촬영해갖고 어그로 끌고 막 영상 올리고 막 인권 침해하고 이래도 되는 겁니까?
그렇게 억울하시면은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세요.
저도 저 이쪽에서 일할 만큼 일해서 아는 사람도 많이 있거든요. 이쪽 바닥에.
아, 그러세요?
계속 차로 저 계속 차로 유튜버질 하고 싶으시면은 말로 할 때 영상 내리고 여기서 끝내시죠. 어그로 끌지 딱 봐도 어그로 채널 같은데.
아니, 그쪽이 뭔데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십니까?
아, 됐고, 아, 그니까 아니, 거지 새끼도 아니고 씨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몰래 에? 꼴랑 천만 원도 할 때 뭐 몇백 덜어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살지 마세요.
네?
에? 영상 내리시라고요.
이 통화 내용도 유튜브에 업로드 할게요, 그냥.
아이, 아이, 네 맘대로 하세요 그러면. 새끼가.
어, 무서워. 무서워서 말이 안 나오네요. 어디 해외라도 도망가야 되나? 여러분들 허위 딜러의 발언 잘 들으셨나요? 제가 전화를 받고 너무 당황한 나머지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요. 딜러님, 화 많이 나셨나요? 그러길래 왜 저한테 사기를 쳐가지고 그렇게 치욕적인 상황까지 가셨나요? 그리고 차 자꾸 사기 안 치고 제대로 된 감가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 감가된 사유에 대해서 정확히 말을 안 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이만한 스크래치, 스크래치도 아니야. 그냥 나무까지 쓸리면 나는 스크래치를 트집 잡아서 도색하라고 하고, 그런 스크래치는 신차도 있겠어요. 신차도. 신차를 뽑아도 감가를 하겠네. 맞죠? 자, 결론적으로 허위딜러가 전화와서 저에게 유튜브를 못하게 한다는 둥, 앞으로 조심하라는 둥, 주위에 자동차 관련된 사람들이 많다는 둥, 뭐 저를 매장을 시킨다는 듯이 얘기를 하는데 제발 매장 좀 시켜주세요. 아시겠죠? 신고를 하셔도 되고 뭐 아, 아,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그래야 좀 제가 재밌지. 그리고 천만 원짜리 차 무시하지 마세요. 천만 원짜리 차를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쪽 당신이 천만 원짜리 차를 눈탱이 후려쳐서 가져가려는 심보가 더 사악하고 나쁜 겁니다. 마지막으로 딜러님께 한 말씀 드릴게요. 그렇게 살지 마. 그렇게 서민들 돈 뜯어먹고 싶니? 그렇게 살지 마라. 형이 마지막으로 경고할게.